안녕하세요, SAMISONG Metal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기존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안내해드린 QUAD와 QUEND의 커팅 가공 관련하여 많은 분들이 동영상 시청 후 질문이 있어 좀 더 자세한 안내를 드리기 위해 추가로 동영상을 제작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QUAD와 QUEND는 냉각 절단과 열 절단 및 기존의 전통적인 모든 도구들로 절단이 가능합니다. 냉각 절단의 종류로는 전단 가공, 톱질, grinding, water jet 절단이 있으며 열 절단으로는 산소, 플라즈마, 레이저 절단이 있습니다. QUAD와 QUEND의 절단은 다른 강종의 철판 절단과 크게 다르지 않으나 QUAD와 QUEND의 절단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부분에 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절단면의 균열. 절단면의 균열이 발생하는 요인으로는 철판 내의 수소 함유량이 높거나 절단 부위 잔류 응력, 높은 탄소 당량으로 절단면에 크랙이 형성되어 확대될 수 있으며 이때 발생되는 크랙은 용접 시 발생되는 냉간 균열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열처리 철판의 경우 절단면에 delay crack이 발생할 수 있으며 delay crack이란 절단 후 일정 시간이 지나 크랙 현상이 확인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같이 delay crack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다음 설명드리는 부분에 유념하시어 작업하셔야 합니다. 절단 방법. 열 절단 중 절단면의 가장자리는 철의 용융점부터 주위의 온도까지 냉각되는 열순환에 들어가면서 해지부존이 발생합니다. 해지부존은 아주 작은 밀리미터 단위로 제한되며 해지부존의 넓이는 절단 방법과 철판의 두께에 따라 영향을 받습니다. 절단 과정에서 발생하는 해지부존은 철판의 기계적 특성에 영향을 미치므로 절단 방법과 절차 선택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열전도 부위의 기계적 특성을 유지하기를 원하신다면 냉각 절단을 선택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열. 절단면 크랙을 방지하는 최고의 방법은 절단 전에 예열을 하는 것입니다. 예열은 산소 절단의 경우 대부분 사용되며 이는 넓은 해지 보존을 가지게 됩니다. 예열 온도는 철판의 경도와 두께에 따라 필요량이 결정되며 보여드린 표는 산소 절단 시 권장되는 예열 온도입니다.
열 절단 처리를 시작할 때 철판의 온도는 주위의 온도가 영 도씨 이상이어야 하며 절단 완료 후 절단된 부분은 주위 온도까지 천천히 식혀야 합니다. 절대로 냉각 속도를 가속하지 말아야 하며 냉각을 천천히 할수록 절단면의 크랙 발생 위험은 줄일 수 있습니다. 커팅 속도. 절단 전 예열을 할 수 없다면 크랙의 위험 요소를 줄이는 다른 방법으로 커팅 속도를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산소 절단 시 절단 속도를 줄임으로 절단 동안 발생하는 열로 인해 예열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으나 예열보다는 크랙으로부터 예방 효과가 낮습니다. 절단 크랙으로부터 가장 안전한 방법은 예열 후 절단 속도를 줄이는 복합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절단 속도를 줄이는 옵션은 예열 시 적용되는 같은 두께에 적용되어야 하며 절단 제한 속도는 실제 철판 두께에 절단할 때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속도의 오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절단면의 경도 변화. 열간 절단 방법에 따라 철판에 축적되는 열량이 다르므로 철판에서 전달되는 열이 많을수록 해지부조는 넓어지며 산소 절단이 해지부존이 가장 넓게 나타나고 레이저 절단이 가장 좁게 나타납니다. 모든 열 절단 방법은 철판의 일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까지의 부위의 경도가 최소가 됩니다. 해지부존의 열 영향 정도에 따른 경도의 변화를 이해하는 것은 쉽습니다. 절단 부위의 가장 높은 경도 지점은 절단면의 밀링 가공 시 나타나며 밀링 시 이송 속도는 표면 경도를 가진 깊이 이상을 초과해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속 냉각 후 후 열처리. 앞에서 언급했듯이 열 절단으로 자른 부분은 냉각 속도를 줄이는 것은 항상 적용되어야 하며 더 천천히 냉각하기 위해서 뜨거운 절단 부위를 단열재로 덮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더 필요하다면 절단된 부분을 후열 처리가 수행될 수 있습니다. 필요시 후열 처리는 절단 완료 후 수행할 수 있으며 후열 처리 온도는 백 도씨와 이백 도씨 사이에서 밀리미터당 오 분을 수행하셔야 합니다. 후열 처리에서 가장 좋은 것은 열처리 오븐이지만 산소 버너를 사용하는 것 또한 좋습니다. 냉각 속도를 줄이거나 후열 처리를 적용하는 것으로 절단면에 남아있는 잔류 응력을 줄일 수 있고 절단 부위에 남아있는 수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행동들은 절단면의 크랙 생성에 더 많은 예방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QUAD의 작은 부품 절단. 작은 크기로 절단할 때 열 절단 간에 발생하는 열은 절단하는 절단품에 쌓입니다. 크기가 작아지거나 두께가 두꺼워질수록 조각에 과열되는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QUAD의 열 저항을 보여드리는 표에 나와 있으며 tempering 온도와 경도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작은 조각으로 절단을 할 때 경도를 보존하며 내마모성을 갖기 위해서는 조각에 쌓이는 열량을 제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작은 조각을 절단할 때 열량의 축적을 줄일 수 있는 수행 방법으로는 첫째, 열 발생을 줄일 수 있는 레이저 커팅이나 water jet 커팅과 같은 적절한 커팅 방법을 선택하십시오. 둘째, underwater table에서 플라즈마나 산소 절단을 실시하면 물이 철판의 열을 밖으로 배출시킬 수 있습니다. Underwater 절단은 공기 중에서 절단했을 때보다 해지 부존을 더 줄일 수 있으므로 해지 부존의 악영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Underwater의 절단 속도는 공기 중에서 절단 속도에 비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제한되며 절단 가장자리의 crack을 피하기 위해서는 추천한 수치보다 절단 속도를 줄여주셔야 합니다. 레이저 절단. QUAD와 QUEND는 모두 레이저 절단이 적합합니다. QUAD와 QUEND는 징크가 된 상태와 징크가 되지 않은 상태 모두로 배송이 가능합니다. 표면의 상태에 따라서 레이저 절단의 수행 능력은 두 가지 사이에서 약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엔엘엔케이 클라벡에서 사용하는 징크는 얇은 iron silicate 타입으로 징크가 된 경우에는 레이저 커팅의 수행상 부정적인 영향으로 제한을 받습니다. 징크 표면 위로 레이저 절단을 할 경우 절단면의 높은 질을 목표로 한다면 절단 속도를 징크되지 않는 판과 비교해 봤을 때 오에서 십 퍼센트를 줄이는 것이 적정합니다. 이상으로 QUAD와 QUEND에 대한 절단 가공에 대하여 추가 설명드렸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부분은 당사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